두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테란 김지성 선수예요. 위쪽 그리고 오른쪽은 조일장 선수입니다.
MSU는 어디예요?
아포칼립스에서 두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첫 번째 대결의 승리 따르고 황병영 선수 승자는 올라가 있어요. 이번 경기 승자가 8강을 놓고 황병영 선수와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MSU가 어디지? 아, 목섭.
항상 상위대의 랭크가 된 선수들
이야, BBS?
네.
김지성과 조일장 선수가 만나봤어요.
별게 다 나오는데.
그렇습니다.
꺼냈어요.
네.
네, 내려보냅니다.
역시 상대에게
승자 예측 100개요.
나갑니다.
시작했는데 나 김지성 걸게.
가장 강력한 호감을 표시하는 선수가 김지성이죠.
이거 BBS거든?
이런 게 김지성의 어떤 매력이라고 봅니다. 저렇게 남들이 하지 않는 아주 공격적인 빌드를 활용하면서도 중심축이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
아니면은 6배럭이네? BBS가 아니네?
6barrack.
네, 지금 barracks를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러고 운영이야?
네.
BBS가 아니야. BBS가 아니야. 아,
자, 빠르게 올라가고
엄청나게
저 조일장 걸게요.
있어요.
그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지금은 barracks가 건설이 되고 있어요.
6서치는 좀 오바가, 6배럭은 좀 오바 같은데
네.
센터 barracks 좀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거?
예, 이제
저건 뭐 씨, bunkering 통해도
하나가 좀 지어지고 있어요.
선투 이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가난할 것 같은데?
네, 여기서의 빌드는
자, 과연 김지성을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빌드가 좀 갈릴 것 같은데 말이죠.
네.
spawning pool 좀 빨리 빨리 올립니까?
Spawning pool 지어!
뭐 풀!
그치.
오, spawning 올라가고 있어요.
아니 이거는 끝났잖아.
자, 그리고 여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내가 그 항상 누누이 얘기해주는 거.
네.
요새 테란 대 저그는 8배럭이냐 아니냐, 12합이냐 아니냐, overpool이냐 아니냐 이것만 보면 된다고.
세 차례 어쨌든 기록을 커리어를 살펴봐도 4강, 4강, 8강이에요. 조일장 선수. 근데 김지성 선수 같은 경우는 우승 16강, 16강이에요.
그러니까 overpool 했다.
네.
네.
8배럭 생각하고 있는 거야.
우승 이후에 폼이 좀 떨어졌다라는 평가를 받기에 분명한데 그런 평가를 뒤집기 위해서 이번 시즌에 아주 여러 가지 칼을 좀 갈고 나온 것 같습니다.
이러면 테란은 욕 나오지. 그래도 다행인 게 overlord가 일방 그 직방으로 안
Barracks 불 켜져요.
이제 전진된 barrack이니만큼 또 이제 뭐 6barrack이기도 하고 저희 본진 쪽에 이제 barrack이 돌아올 수가 뭐 당분간 없는 그 상황에서 지금 드론이 이미 hatchery 짓고 있는 장면을 못 본 순간부터 해서 뭔가 꼬인 겁니다.
가가지고
네.
그 얘기인즉슨 이제 spawning pool이 올라갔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니까.
답이 없는데 이제 이러면은?
들어와서 정찰까지 하고 있어요.
네.
여기서 두 기까지 나왔습니다.
아, 이거 있다.
세 기까지 찍고는 있어요.
한방. 한방이 뭐냐면은 이제 조일장이 4링 드론을 하는 거야.
상대가 좀 빠른 spawning pool이 올라갔다는 사실을 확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조일장은 아직 김지성 몰라.
이후에 hatchery 올리고 있습니다.
이제 좀 넓은 입구는 막기 힘들 것 같고요.
4링 드론을 했을 때 영혼을 담은 러쉬.
본진 입구 쪽, 본진 그 앞마당을 지나서 본진에 넘어가는 공간 여기서 수비를 하고자 하는 생각까지 보이네요.
그것밖에 없어.
여기 저글링 나오는 타이밍까지는 전부 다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4링. 여기서 이제 6링 나오면 이제 끝나는 거야.
네. 두 개,
SCV가
드론 나와야 돼.
네 기째.
튀어나오는 저글링을 향해서 나에게 관심을 좀 가져달라라고 이제 어필을 해봤습니다만은 뭐 무관심했어요.
드론이 나와야 돼. 저기서 드론이. 4링.
뛰어나가기 바쁩니다.
아, 6링 나왔다.
네, 완전 무시하고 나가고 있어요.
GG다.
뭐 아직은 저글링이 많지 않으니까 저글링이 위쪽으로 올라올 만한 그 동선 쪽에서 선공으로 때려 잡겠다.
<laughs> 6링 나왔어. <laughs> 6링 나왔어. 이러면 계속 링 찍거든.
오?
오,
입구까지 동원하고 있습니다.
봤잖아.
야, 이거 barracks도 지키겠다?
아예.
네.
이러면 이제 계속 링 찍는단 말이야.
오. 야, 뭔가 치즈는 치즈잖아요, 이게.
그리고 이 링은 빈집
치즈예요.
네.
치즈예요.
가도 돼. 그리고 본진에 sunken
여기서 만났어요.
6barrack에서 나오는 치즈예요.
지어도 돼.
그렇지요.
6barrack을 했기 때문에 더 극단적으로 가야
마린이 너무 많잖아.
네.
맞는 거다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러면은 빈집 가고 본진에
이게
야, 여기서 기다리고
sunken 짓고
거의
있어요.
막는 거야. 이게 베스트예요.
late cheese rush.
예.
네, 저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
저글링 나와서 여기 달리고 있는 상황인데 서로 달리고 있어요.
말 그대로
이게 베스트야.
Overlord.
야, 최대한 지금은 시간차로 속성 치즈러시거든요.
본진에 sunken 짓는 거. 그렇지. 이게 베스트예요, 이게.
네, 쭉쭉 내려갑니다.
앞마당은 내준다. 예, 내줄 생각도 있어 보여요.
네.
이거 어차피 상대 안 하고 앞마당 내줄 생각이 있으면은 저글링이 달리는 게 맞죠.
마당은 당연히 취소하지. 본진에 sunken 짓고 막으면 되는데.
네.
이렇게 sunken 아래 위쪽으로 건설하면서 여기 repair 안 되잖아요.
저게 베스트 판단.
제 방어탑까지 지금 올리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여기는 건물
네.
100점짜리 경기다 이건.
깨요.
저그 입장에서.
예, 때려서 부수면 되니까.
네. two sunken.
오늘 첫
저그 입장에서 이게 100점.
오, 저거 무조건 부셔야 돼요.
경기들이 재밌습니다.
하나.
부셔야 돼요.
오, 야, 오!
아,
아래쪽, 아래쪽, 아래쪽.
완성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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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늦었어요. 예. 자, 이 위아래 지금 예쁘게 하나씩 완성되면 저 marine SCV는
이게 100점이에요 이게.
네.
안 납니다.
조일장도
아, 이거 지금 들어가서 때리고
아,
고인물이야.
있어요.
이야, 이렇게 되면은 전진된 공격 자체가 실패된 이런 상황이라서.
어? 고인물들은 이런 거 다 알지.
네. 자, 일꾼들 하나 지금 보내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 두 기.
왜? 옛날에 임요환, 요한 형이 이딴 짓 존내 많이 했다고.
자원 채취 몇 기, 두 기째. 그리고 세 기.
요한이 형이.
오, 세 기.
아, SCV가 그전에도 이제 SCV가 많지 않았는데 또 한 두 기
요한 형이 이런 짓밖에 안 했다고.
네.
잡혔습니다. 여긴 lair가 올라갔어요. 그리고
예, 테란은 노가스.
그래서 고인물들은 이거를 알 수밖에 없어.
와, 하나 좀 잡고 갔어요. 자, 나갔던 SCV가 좀 돌아오고는 있습니다만.
이제 어떻게 이거 원엠 뮤탈에도 저 대가리 뽀개지지 이거.
여기서 숫자.
열심히 일해야죠.
여기는 spire tech까지 올라갔습니다.
<laughs> 원엠 뮤탈에도 대가리 뽀개져요 테란 이제.
네.
가스가 없어요 여기.
경기가 굉장히 좀 뭐 앞선 경기도 그랬습니다만 좀 클래식한 양상으로 흘러갑니다.
네.
예, one hatchery.
그래서 전략에 또 거기서 대응하기 위한 판단들이 좀 이어지고 있고.
네. 그런 판단력을 요구하는 것이 요즘 어떤 그 ASL 내에서의 전략의 어떤 그 흐름인 것 같습니다.
이길 수가 없어, 이길 수가.
맞습니다. 기존과는 다르게 상대방이 좀 허를 찌르는 그 작전들이 나오고 있어요.
당분간은 이 본진 플레이 어차피 SCV 숫자 적다 보니까요.
two barrack 아카해도 marine 다 잘라먹고 turret 100개 지어야 돼.
본진 플레이는 할만할 것 같고 문제는 저희 mutalisk를 어떻게 막아내느냐입니다.
저거 turret 100개.
네.
네.
아무리 larva 개수가 적다 하더라도 말이죠.
진짜 turret 100개 지어야 돼.
맞습니다. 지금 tech 차이가 좀 많이 벌어져서요.
그럼 저거는 뮤탈로 대충 괴롭히다가 앞마당 벙커 걷어내고 멀티 먹고 드론 짠 다음에 운영하면 그만이잖아.
네. tech로 압박하면서 SCV 죽이거나 병력 죽이게 되면은 mutalisk를 당연히 못 막는 이런 상황이 될 거고, 본진 twin으로 갑니다.
네.
자원을 안 썼거든요. 자원 하나 조금 더 썼고 드론 일정량 유지하면서 마치 저그전 예, 본진 one base 플레이가 됐습니다.
이래가지고 본진론을 겪고 와야 돼. 응? 역캠들한테 맨날 호소하는 본진론.
예, 여기도 지금은 two barrack제 이제 올라가고 있고요.
이거 본진 대 본진이잖아.
추가 barracks가 올라가고 있어요.
저 벙커 하나가 상당히 좀 든든한 그 역할을 좀 해주고 있네요.
이게 만약에
이게 본진 쪽 hatchery가 아니라 벙커가 없어서 앞마당에 바로 깨는 상태라면은 진짜 최악의 상황이 될 뻔했습니다만 저
역캠들 경기라고 딱 이제 생각을 해봐봐. 테란 build 짜준 애들
네.
이 벙커를 제거하지 못하면 저그 쪽에서도 이제 확장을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공격 실패 시에는 좀 리스크가 좀 커질 수 있거든요.
장기 후방이야. 테란 build 짜준 애 장기 후방이야 저거.
네.
근데 이거 turret 100개 지어야 돼 이거 진짜.
앵배 올라가고 있고요.
turret만 짓다 게임 끝나 이거.
마린 숫자 늘리고 있습니다. 병력 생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mutalisk 나오죠.
되게 가난해.
네.
hatchery 하나. 자, 본진.
진짜 가난해요. turret 100개 짓다 게임 끝나요 이거.
lair에 spire tech까지 올라갔고요. 저희 larva수에서
굉장히 컴팩트한 경기가 됐어요.
아, 변수 하나 있다.
네. 되는 대로 좀 짜내고 좀 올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조일장이 뮤탈을 다 꼬라박는 거?
engineering bay 이제 완성됩니다.
본인이 불리한 줄 알고 뮤탈 다 꼬라박는 경우?
stim도 이제 눌렀습니다.
뮤탈리스크 좀 와서 지금 먼저 때려요.
네. 뮤탈도 뭐 많지는 않아서 그렇게 위력적이지는 않다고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저 뮤탈리스크가 되게
그런 경우 하나 있어요.
예.
저거 마린 스팀팩업도 안 돼 있잖아.
까다로워지죠. 이게 맞아놓은 SCV가 있어서
저 스팀팩 업만 해도 잘려
오.
한 마리 또 죽었고,
먹는데
하나씩 끊어내고 있어요. 지금 컨트롤 나옵니다.
네.
아, 예, 예, stim 없어요,
많이 때려놓고.
꼬라박을 때 있어.
stim.
여기다가 그냥 어택 당하면 꼬라박는 거죠.
또 지형도 잘 이용합니다.
여기서 뮤탈 다 죽으면. 뮤탈은 살려야 돼.
터렛 하나는 완성됐는데요.
저 뮤탈 다 죽으면 그게 꼬라박는 거야.
두 기 더 나왔습니다.
아, 뮤탈 5기 막 7기 이렇게 되면 파괴력은 또 다르죠.
그리고 이제 뮤탈 가스 다 쓰고 발ling 뽑아서 앞마당 벙커 부시고 앞마당
네.
사업도 시켜야 되고 스팀도 개발해야 되고.
복구하고.
본진의 추가 처리까지 올려놓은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병력 추가가 지금 계속 이어질 수 있고 터렛 숫자 하나. 오, 여기 하나 있었어요.
근데 앞마당을 빨리 복구해야 되는데 ling 안 뽑고 있나?
네.
끌어내고 지금 5개로. 여기 센터 쪽에 지금 6기. 되는 족족 뮤탈리스크 뽑고 있습니다.
네, 뮤탈리스크로 상대방을 좀 숫자를 불려가면서 괴롭혀 주다가 어느 순간 이제 병력이 줄었다 싶은 시점에 강하게 한번 몰아칠 것 같은데요.
더 괴롭혀야 돼 뮤탈로. 저게 마린 사업되기 전까지는 마린 잘라먹을 수 있거든. 사업되기 전까지는 뮤탈 갔다가.
네, 2기 더.
예, 두 기 더.
8뮤탈.
자, 그리고 저 뮤탈 손실 없는 선에서 벙커도 해결하긴 해야 합니다.
네.
네.
가장 그게 후환이 없죠.
야, 이것이 뮤탈에 그냥 마린 다 대지겠는데?
뮤탈 어느 정도 모여라 그러면 저글링 붙이고, 예, 그 다음에 뮤탈로, 그렇죠.
앞마당 복구 빨리가 안 되네.
깨면은 금방 깨지니까.
이거 복구해야지 빨리.
여기 있는 벙커는 제거 작업 들어가고 있고요. 여기 잡아놓고.
복구하고 이제 얘는 얘로 이제 죽을 때까지 괴롭히고.
자, 위쪽 방향으로 올라가는데 여기서 계속 방어타워 공사가 이어지고는 있습니다.
이거 터렛 100개 지어야 되거든.
추가 터렛 공사 진행되죠. 네.
이러면 얘는 팩토리 지어야 되고 여기다가. 김지성은 팩토리 짓고 vessel 나올 때까지 못 움직여요 이거.
위로 돌아서 본진 공격하기 위한 그 준비를 하는데요. 하나, 이제 one shot one kill. 오우, 둘.
아, 이런 견제를 막는 것 자체가 좀 꽤 많이 힘들 수밖에 없겠네요.
그리고 터렛도 진짜 많이 지어야 돼.
뭐 앞마당을 현재 하지 않았기 때문에 본진만 수비하면 된다 하더라도 이제 테크도 되고 테란도 짓고 또 앞마당 수비 안정화까지 성공을 하려면은 테란이 가야 할 길이 너무 멀어요.
이거 만약에 나간다? 아니 저거 본진 뮤탈 저글링에 싸먹혀요 저거. 이거.
네.
난 나가면 안 돼. 불리해도 어쩔 수 없어. vessel까지 올려야 돼.
아래로 내려가는 병력의
네.
아, 근데 이거 어쩔 수 없어.
움직임까지 확인하고 있고 여기 11기.
나가도 싸먹혀 이거.
11기, 여기서 또 조심해야 돼요.
야, 언덕 위에서 그냥 끊어놨습니다.
어쩔 수 없어 이거.
와,
와, 저글링 맷집 주고 지금 병력을
나가면 안 돼. <laughs> 그냥 팩토리 올리고 vessel 올려야 돼.
와, 이거 완전 끊어요.
엄청 잡았어요.
예, 여기 거의 취재 조일장 뮤탈리스크로 내려오는.